자, 키움캐치 오십오 편 전시간 신고거래량까지 했죠. 증가 감소도 하고 신고거래량 했고, 어, 오늘은 신저거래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전에 한 시간 한 사십 분 동안 어, 이 화면을 갖다가 영상을 촬영을 해야 된다. 촬영은 다른 쪽에 익스플로러 열어놓은 쪽에서 하고 있고, 목소리만 녹음이 돼가지고 어, 다시 촬영하는데, 요즘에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네요. 뭔가 약간 이 퍼센트 부족한 듯한. 자, 우리가 신고거래량 했을 때 굉장히 좋은 종목 굉장히 많이 나왔죠. 그죠? 자, 거래량 해보면은 육백 개 중에 삼백이십 개를 냈는데 이게 다 안 나왔죠. 다 안 나온 게 왜 그러냐면은 랜덤으로 나오기 때문에 상한가가 다 나오지 않았다. 지금 보시면은 영풍정밀, 자, 모비스 여기 안 나왔죠. 모비스도 보면은 여기 신고 거래량이죠. 오종, 오봉 중 이 다섯 봉 중에 신고 거래량이 다 안 나왔죠. 그러면은 뭘 보태야지 이게 다 나올까? 엔젠바이오도 안 나왔죠. 하이트론도 안 나왔네요. 그죠? 이것도 신고 거래량이죠. 오봉 중. 자, 하이트론 오봉 중 신고 거래량이죠. 아이폰이네. 죄송. 오봉중 신고 거래량인데 안 나왔고, 엔젠바이오 신고 거래량인데 안 나왔고, 모비스도 신고 거래량인데 이게 안 나왔죠. 그러면 여기에 지금 조건 만족이 됐는데 안 나왔다는 것은 이 삼백이십 개만 결과를 보여주기 때문에 그 랜덤이기 때문에 다 나오지 않았다. 그럼 여기서 우리가 저번에 제가 자주 쓰는 게 그냥 주가 등락률 그냥 해볼게요. 뭐 고가로 해서 시가 중가 고가로 해서 십 퍼센트 이상 추가하면은 구십일 개로 줄어들면서 상한가 싹 다 나오겠죠. 두 개, 네 개, 여섯, 일곱 개, 둘, 넷, 여섯, 어, 일곱 개인데 왜 한 개가 안 나오지? 모비스, 엔젠, 하이트론. 하이트론이 안 나왔네요. 하이트론이 오봉중 신고가인데 일봉전 종가 대비 영봉전 고가가 십 퍼센트 이상 나와야 되는데 왜 안 나오지? 아, 하루 쉬어서 그런가? 그냥 종가를 볼게요. 종가 수정, 종가 하면 다 나오겠죠. 둘, 넷, 똑같네. 투자 경고 위험이 들어가서 그런가요? 빼고, 음, 조건 저장하고 발사. 둘, 넷, 여섯, 일곱 다 나왔죠. 아까 이게 이제 고가 행진을 하다 보니까 하이트론이 이제 좀 위험 종목이다, 투자하면 안 된다 라고 우리 개미들한테 알려주는 겁니다. Are you ready? Are you ready? 자, 이제 신저거래량, 신저거래량 원래 있는 거 그대로 추가를 해서 해보겠습니다. 자, 띵 떼고 띵 떼고. 자, 검색을 해보니까 뭐 오른 종목도 나오고 내린 종목도 나오고, 오른 종목 잘 많이 안 올랐죠. 왜? 신저 거래량이기 때문에. 오봉 중에 요 다섯 개 봉 중에 가장 신저 거래량이죠. 아까 우리 신고 거래량이고 많이 떴는데 지금은 신저 거래량에서 좀 떨어진 종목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. 그죠? 자, 이 차트 모양을 잘 보세요. 어떤 모양들이 많이 나오는지. 지금 좀 올랐다가 지금 횡보하는 애들이 많이 나오죠. 자, 퀀텀온 얘는 올랐다가 떨어진 애들도 쭉 나올 것이고, 얘는 올라가지고 이렇게 횡보하는 애들도 나올 것이고. 자, 횡보하는 애들 일부러 뭐 뽑으려고 뭐 다른 검색식 여러 가지를 써봤지만 요거 하나만 가지고도 우리가 검색할 수 있겠네요. 그죠? 괜찮죠?
저 보면 이런 애들도 지금 십육 퍼센트 막 터지고 십구 퍼센트 터지고 막 터진 애들 나오죠. 그리고 살짝 떨어졌다가 다시 터지고 이런 애들도 나오고, 그죠? 이렇게 올랐다가 횡보하는 애들 잘, 잘 자주 나오죠. 이런 패턴들, 이런 패턴들 잘 한번 봐보세요. 그러면 이 종목들을 쭉 볼 때에 이렇게 올라간 애들도 확 떨어진 애들도 나오지만 신저거래량 하니까 떨어져서 기는 애들 또는 올라가서 횡보하는 애들이 많이 나온다는 거죠. 그러면은 우리가 또 생각해 볼 수 있잖아. 앞에 올랐다가 확 터져가지고 오르, 오르면서 요렇게 횡보하는 애들만 뽑으면 안 될까? 떨어지지 않는 애들 뽑으면 안 될까? 그러면 식을 하나 더 하면은 그런 애들 뽑을 수 있겠죠. 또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애들은 안 잡을 수 있는 또 식을 하나 더 하면은 이런 애들도 안 잡을 수 있을 것이고, 이런 것들은 우리가 어, 키움캐치 다음에 이제 중급편에 또는 뭐 그 화려반 그 멤버십 하시는 분들한테 좀 약간 차별성을 두기 위해서 할게요. 모든 사람이 다 알면은 좀 재미없으니까. 자, 이런 애들 좋죠. 이런 애들 탁 터졌다가 지금 이제 움직임 횡보하는 애들, 이런 것도 잘 뽑는다, 그죠? 이 종목 시계 하나인데, 그죠? 야, 이런 것도 시계 하나인데 재밌는 것들이 많이 나온다. 어차피 요 떨어지고 있는 애들은 안 뽑으면 되니까 그건 간단한 거잖아요, 그죠? 오를 때만 우리가 뽑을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식들이 많이 있습니다. 자, 얘네들 보면은 터져가지고 상한가 갔다가, 그죠? 여기서 갭 상승을 했지만 요 횡보하다가, 그죠? 횡보를 했을 때 여기도 신저거래량이잖아요, 그죠? 이런 데 신저거래량. 그럼 요런 데서 잡히겠죠. 그러면 이 자리에서 세력이 빠져나갔다 빠져나가지 않았다를 대략 알 수 있다라고 하면 계속 가지고 있을 수 있겠죠. 여러분들도 거기서 매수를 할 수도 있을 것이고, 안 떨어지는 이상. 자, 그러면 이런 데서 우리가 잡아가지고 기다리고 있다가 어, 팡 한번 더 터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한번 터지면은 여기서 또 이십 퍼센트 먹고, 그 다음에 칠 퍼센트, 그 다음에 칠 퍼센트, 십사 퍼센트, 십오 퍼센트를 갖다가 더 먹는 거죠. 이십 퍼센트에 십오 퍼센트 다음에 얼마다? 사십, 삼십칠 퍼센트. 거의 사십 퍼센트 육박하죠. 이런 자리에서 쏙 들어가가지고 사십 퍼센트 이상을 먹을 수 있다라는 것은 뭐 기적적인 일이다. 이런 것들도 우리가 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지금 배우는 것 가지고도 이 거래량 하나만 가지고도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거죠. 이해가십니까? 자, 이런 애들 거래가 터지고 신저거래량이 나왔잖아요. 이런 데서 신저거래 나왔잖아요. 터진 애들 중에 신저거래 나와서 횡보할 때 여기서 매수해두면 이렇게 먹을 수 있다. 기가 막히다. 자, 이렇게 훅훅 떨어진 애들 잡을 필요 없겠죠. 이것도 식 하나만 있으면 되잖아요. 그죠? 식을 많이 쓰면 안 되고 최대한 적게 쓰면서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을 가성비를 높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자, 얘네들도 괜찮죠. 이런 애들도 십이 퍼센트. 뭐 이건 크게 오르지는 않았네요. 이런 애들 상한가 팡 쳤죠. 상한가 치고 이렇게 횡보하는 애들, 그죠? 근데 세력이 나갔다 안 나갔다 이걸 알면은 여기서 매수를 할 것인지, 그죠? 그런 것들을 알 수가 있다는 거고, 뭐 올라갔다가 어, 나는 가령 한 이쯤에서 살래. 그럼 이쯤에서 있다가 뭐 만약에 양봉이 나온다, 음봉이 나온다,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통계적으로 생각했을 때 어느 부분에 어, 들어간 것이 합당한가. 무조건 저가에서 산다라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오를 수 있는 가망성이 조금이라도 높을 때 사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. 그러니까 이런 데서 잡아서 매수를 한다거나 이러면 기다리면 어때요? 먹는 겁니다, 그냥. 근데 지금 이게 쭉 떨어지고 있는 상태에서 이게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이런 애들은 뭐냐면은 패턴이 바뀌는 거죠. 또는 이게 어 매수를 어떤 세력들의 매수 타이밍을 지금 보고 들어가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우리가 좀 알아두면 좋겠죠. 우리 차트반에 이런 것들이 다 나옵니다. 지금은 그 수강이 없기는 없지만, 자, 패턴이 대략적으로 좀 비슷한 느낌이 좀 오죠. 올라갔다 떨어지거나 그냥 줄구장창 떨어지면서 횡보하거나 올라가서 횡보하거나 세 가지죠 지금. 거기서 우리가 앞에 올랐다가 터졌다가 횡보한 애들을 식 하나만 더 하면은 터진 애들 중에 횡보한 애들을 또 잡을 수 있겠죠. 뭐 그런 식으로 잡아낸다든지, 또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떨어지고 있는 애들을 안 잡고 횡보하는 애들을 잡을 수 있는 그런 것도 식을 하나 더 하면은 가능하다. 무조건 올랐다가 하는 것도 좋겠지만 요렇게 지금 자, 아모레지죠. 아모레지인데 여기에 훅 떨어졌지만, 그죠? 뭐 훅 떨어졌던 몇 프로 안 떨어졌네. 한 십삼 퍼센트 떨어졌네. 그러니까 여기서 횡보한다 아닙니까? 그죠? 횡보하잖아요. 그럼 이런 자리에서 다시 오를 가능성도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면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 오름에 어떤 이유를 붙여가지고 아, 여기서는 매수 되겠다, 안전하다라는 그 만약에 확률이 내가 열 개 중에 아홉 개를 비교했을 때 일곱 개가 오름, 오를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가는데 베팅을 해야 되겠죠. 아리까리가 좀 헷갈린다, 뭐 그런 뜻이죠. 자, 얘네들도 괜찮죠. 쑥 떨어졌다가 다시 이제 상승을 하려고 밥그릇 만드는 그림들도 괜찮을 수도 있고, 매집의 흔적이라든지 세력의 유무 이런 것들도 알고 있으면 굉장히 유용하겠죠. 그러면 그런 애들보다 낮게만 안 사면 되니까. 자, 이제 빨간색에서 말고 오르는 애들 중에도 한번 볼까요? 아까 조금 전에 쑥 튀어 올라온 게 있었는데 뭐지? 아, 요거는, 요거도 보면은 지금 사, 상한가 쳤죠. 디비티 금융투자 상한가 쳤는데 투자회사가 이렇게 또 이렇게 상한가 치는 애 잘 없는데 이런 애들을 잡아가지고 어떻게 한다? 요렇게 횡보할 때, 그죠? 어느 기준을 내가 잡았다. 또는 한 내가 이 가장 밑에 있는 라인, 몸통의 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몇 퍼센트 이하는 나는 안 잡을 것이다. 뭐 이런 것들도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죠. 자기만의 기준을. 그러면 이 라인에서 나는 치고 올라갈 때 양봉일 때 또는 양봉 두 개일 때 잡는다. 뭐 이런 식으로도 잡을 수 있을 것이고, 그러면 얘를 잡았을 때 여기서 성공할 확률이 점점 높아지는 거죠. 만약에 내가 여기서 잡았다 또는 여기서 잡았다 했을 때 여기 사 퍼센트, 오 퍼센트 수익이 난다는 겁니다. 이미. 근데 이것들은 가지고 있으면 되겠죠. 가지고 있으면 이렇게 횡보하다 더 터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. 높다라고 하면은 비중을 늘리고, 조금 높다 하면은 뭐 비중을 줄여서 들어가셔도 되고, 아니면은 다른 종목을 또 찾아서 들어가시면 돼요. 자, 그림 봐봐요. 제이씨의, 제이씨엔 시스템과 라이콤, 어, 피씨디렉트. 피씨디렉트랑 딱 보시면은 제이씨엔 시스템 금방 그림이 비슷하죠. 그죠? 자, 이런 애들도 지금 여기 뭐 살짝 오른 것 같지만 이게 상한가입니다. 요것도 보면은 이것도 상한가죠. 상한가 갔다가 살짝 떨궜는데, 요런 애들도 나는 어떻게 하면 매수를 할 것이다, 어떻게 하면은 거기서부터 눈여겨보다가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어떤 가설을 우리가 만들 수도 있죠. 이런 애들도 똑같이. 그러면 여기서 거래가 팡 터지고 최저 거래가 여기서 나왔잖아요. 그죠? 최저 거래가 나왔고, 그 다음에도 오르는 듯 하였지만 다시 내렸잖아요. 그죠? 자, 얘네들도 우리가 뭐 할 수 있다? 매수 가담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신저거래량만 우리가 했을 뿐인데 뭐 여러 가지 각도로 우리가 많이 볼 수 있는 것들이 그림이 많이 나오죠. 여기도 이십삼 퍼센트 튀었죠. 튀고 횡보를 살짝 하다가 살짝 떨어뜨렸습니다. 원래 가격대로 떨어졌다가 점점점 어때요? 그런 모양을 만들죠. 이렇게 밥그릇 모양을 만들어 가지고 탈출을 하려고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 말이죠. 그럼 그럴 때 우리가 매수 타임을 잡는다. 또 이런 애들도 떨어졌다가 거래를 틔우면서 이십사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 상한가를 튕구면서 여기서 횡보를 하는 거죠. 그죠? 단지 신저거래량 하나만 넣었을 뿐인데 이런 횡보 그림을 잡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. 그게 중요하다는 거죠. 자, 신저거래량 무료는 거래가 적다. 별로 볼 것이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지만 우리가 보니까 터지고 나서 오른 애들 중에도 이런 애들이 많다라는 것은 이런 애들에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그러한 검색식을 좀 더 더하면은 눈여겨보고 있다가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때요? 신저거래량 되게 재밌죠? 자, 금일 신고거래랑 금일 신저거래량, 저는 이게 이 종목이 안 나와가지고 아까 한번 해봤는데 종목이 안 나와서 넘어갔거든요. 다음 시간에 요건 한번 제가 한번 문의를 해보고 이 키움 검색 여기서 해봐도 잘 안 나오길래 한번 문의를 해보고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신저거래량 재밌었죠? 요거 하나만 가지고도 또는 식을 일식씩 더하면은 터지고 나서 횡보한 애들, 또는 또 다른 식을 더하면은 떨어지고 있는 애들은 제외시킬 수 있는 뭐 그런 식을 만들 수 있겠다라는 것들은 향후에 제가 키움 캐치 뭐 멤버십에다가 뭐 중급 이상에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 것들이 뭐 총알이 되면은 여러분들이 더욱더 사냥을 잘할 수 있는 능력이 배양되겠죠. 자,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